문희 씨 집에 손님이 왔습니다.
왔어! 왔어, 왔어, 들어와요, 들어와요. 추워, 추워, 밖에 추워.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예, 무딸이 왔어요. 네. 이배야. 어, 무딸이 왔어, 무딸이 왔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야.
춥지? 떼떼 꺼먹.
괜찮아? 네, 괜찮아요.
떼, 아, 너무 추워.
들어오셔도 돼요.
밖에 너무 추워.
네, maybe.
일어나, 일어나.
어, 누구세요, 누구?
아, 아, 저희, 저희 도련님이에요.
소개해줘야지, 이렇게.
저희 도련님.
어,
이배의 제일 막내 동생인데, 예, 사실은 제가 회사가 있거든요. 제 회사의 댄서로 제가 예, 모셔온 댄서님이십니다.
오, 어, 춤도 그럼 잘 만나, 어, 어.
아티스트죠. 아, 그 나라의 일 등이에요. 엄청납니다.
그 만나면 서로 춤추고 이러나요?
아, 그렇죠.
어떻게?
딩크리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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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짠! 뭐 이러고 놀죠, 저희는 맨날.
문희 씨의 시동생 무따르는 서아프리카 전통춤 일인자이자 요즘 서아프리카에서 가장 핫한 댄서인데요. 보름 후에 있을 공연을 함께하고 싶어 어렵게 모셨답니다. 누가 댄서 아니랄까 봐 헬스장 한켠에 마련된 연습실에서 춤 삼매경에 빠졌네요. 그동안 서로 영상으로만 맞춰보던 춤을 실제로 한번 맞춰보는데요.
계속 생각해. 계속. 글라 해내야지. 계속 생각하면서 계속 보람이 있다.
되게 너무 좋았어요.
뭐라고요? 뭐라고?
잘했다.
네, 되게 너무 좋아요.
그쵸? 헤이!
사실 이번 춤은 영상을 통해 익힌 터라 내심 불안했던 문희 씨. 남편의 칭찬에 입꼬리가 올라갑니다. 내친 김에 이배의 입장단에 맞춰 즉석 춤까지 춰보는데 역시 가족이라 그런지 호흡이 척척 맞네요. 다가올 공연이 벌써 기대됩니다.
너무 잘했어요. 좋아요.
잘했어, 잘했어.